하나님 말씀 이사야 삼십팔 장 되겠습니다. 구약 성경 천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 됩니다. 삼십팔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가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아멘.
아멘.
에, 중국말에 화불단행이라 그런 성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불행은 한꺼번에 닥쳐온다. 그러니까 어떤 불행이 하나만 오는 것이 아니고 연이어서 그런 불행한 일들이 몰려온다. 그런 것들은 실제적인 우리의 삶 속에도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하고, 또 국가적인 위기나 가정적인 위기나 또 세계적인 위기도 그와 같이 어떤 불행하고 좋지 않은 일들이 막 쓰나미처럼 이 타 삼 타로 밀려오는 그런 것들을 참 많이 경험합니다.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는 설상가상이다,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아, 지금 세계가 지금 코로나로 지금 몸살을 앓은 지가 이 년 반이 넘었는데, 그래서 세계 경제가 거의 막 한없이 지금 위기 상황이 있는데, 또다시 끝나기도 전에 전쟁의 먹구름이 밀려오므로 온 지구촌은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파로 우리가 아는 대로 엄청난 물가고와 그리고 또 이렇게 금리와 또 이 환율로 말미암아 한국 경제, 해외 경제를 의존한 우리나라 입장에 볼 때는 말할 수 없는 지금 위기가 국가적으로 이렇게 이중삼중으로 몰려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욥이 고난을 당할 때에 동시다발로 그냥 이중 삼중으로 막 그냥 온 집안의 가정에 그냥 엄청난 재난이 한꺼번에 밀려오고 나중에는 욥의 그 몸까지도 그냥 병들어가지고 재산은 다 날아가 버리고 십남매도 다 죽어버리고 자기 마지막 날 몸뚱어리조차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비참한 상태로 그 빠져들어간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도 애굽으로 팔려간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애굽에 종살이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마했던 여러 가지 이런저런 상황을 볼 때에 정말로 사람에게 닥치는 불행이 어느 한 가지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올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유대 나라 역사에 다윗 왕 이래로 가장 하나님을 잘 섬긴 그런 신앙의 임금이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우상을 척결하고 그야말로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아름답고도 합당한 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말할 수 없는 위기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닥쳤습니다. 저번에 육이오 기념할 때에 제가 설교할 때 삼십칠 장 있는 그 말씀은 바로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을 거느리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완전히 예루살렘이 멸망 직전까지 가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십팔만 오천의 군대가 하룻밤 사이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인류 역사의 가장 기적 같은 전쟁의 승리를 거둔 그런 말씀을 한번 상고를 했습니다. 그때도 히스기야는 이제는 끝장났구나, 나라가 망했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성전에 올라가 부르짖고 이사야의 선지자에게 이런 사실을 전달하면서 함께 기도할 것을 그렇게 했던, 기도로서 그 위기를 극복했던 것이죠. 그리고 삼십팔 장에 와서는 또 다른 위기가 또 썰물처럼 몰려, 밀물처럼 밀려. 주로 이제 이 삼십팔 장과 삼십칠 장 시간적 차이가 앞서냐 뒤서냐 논란이 있지만 열왕기를 볼 때나 여기 볼 때나 성경 기록한 그 순서를 볼 때에 어쨌든 간에 거의 비슷한 시기에 이런 상황이 연타로 그렇게, 그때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가 당대 최고의 선지자 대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 히스기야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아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너는 이제는 죽고 살지 못하는 최종적인 통보를 받으면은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라 끝장난 것이지요. 더 이상 어떤 희망의 끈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이 히스기야가 몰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체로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포자기하고 그냥 조용하게 그 가족들 모아놓고 유언하고 신하들을 모아놓고 앞으로 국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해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놀랍게 반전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성경 말씀 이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벽으로 향했다는 말은 더 이상 세상을 바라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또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을 두지 아니하고 세상의 어떤 조언도 더 이상 듣지 아니하고 오직 벽으로 얼굴을 향하여 오직 생사가 하나님께 달린 줄 알고 하나님만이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인 줄 알고 이제는 세상 모든 것을 다 뒤라고 오직 벽을 향했다는 것 더 이상 보지 않는다는 이야기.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히스기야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통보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 몸부림치면서 벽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히스기야. 오늘 국가적인 위기도 있고 국가적인 위기가 있으면 당연히 성도들의 개인적 삶 속에 경제생활 속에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 밀려오는 것은 마땅한 일이겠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마지막 유일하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밖에 없는 줄 알고 세상 사람 볼 때 이제 끝장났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 속에서도 소망의 끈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사람을 붙들고 어떤 무슨 의논해봐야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목회자들 세계도 가끔 가다 보면은 어, 교회에 어려움이 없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또 노예 문제로 얽히고 설켜 문제 있을 때에 서로서로 가깝다고 이야기해 놓으면 이것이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돌아가서 도로 나게 역효과가 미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얽히고 설켜 복잡한 문제들, 내 힘으로 더 이상 풀 수 없는 그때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가정이 어려울수록, 위기가 올수록 그때는 우리는 벽을 향하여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말씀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기도할 때 그 내용을 한번 보십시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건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유다 역사에 가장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살았던 인물입니다. 정직하게 살았던 인물입니다. 선하게 그렇게 통치했던 인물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지금 이때 이 나이가 서른아홉 살쯤 되었을 때입니다.
히스기야가 스물다섯 살에 왕의 취임을 하고 십사 년이 흘러가지고 서른아홉 살이 되어서 이때는 아직 자식도 없는 것입니다. 자기 대를 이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아직까지 앗수르 군대가 물러갔다 하지만은 아직까지 앗수르의 위험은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 당시의 국제정세는요, 앗수르라고 하는 신흥 강대국이 출현함으로 주변에 있는 작은 나라를 전부 다 정복하고 집어삼켰습니다. 유다나라와 형제국가인 북쪽의 이스라엘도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멸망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나라 하나만 남쪽에 남아가지고 정말로 버티고 있는 그런 절대절명의 순간에 안보의 위기도 있고 아직까지 자식을 이렇게 놓지 못하고 후사의 위기도 있고 여러 가지 아직까지 한창 살 나이 서른아홉 살에 이런 위기를 당한 그는 하나님, 하나님. 물론 이, 사, 이 히스기야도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은 틀림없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진실하고 신앙으로 우상을 척결하고 이런 과거의 행적을 하나님이여 기억해 주십시오. 내가 중심으로 주님을 사랑할 주님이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볼 때에 하나님 앞에 정말로 우리가 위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않기 위해서는 평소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볼 때나 사람 볼 때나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일평생 하나님 앞에 위기를 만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평소에 우리는 선하고 진실하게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위기가 만나면 하나님 앞에 긍휼을 기다릴 수 있는 좋은 그런 분위기가 그에게 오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기도할 때에 심히 통곡하더라 그랬습니다. 통곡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울었다는 말입니다. 왕의 신분으로 최고의 지존으로서 비록 그런 위기가 있지만은 왕처럼 좀 대범하게 하지 아니하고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인간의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다 내려놓고 그냥 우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눈물에 약하신 분입니다. 사람도 눈물을 흘리면 눈물에 감동이 되고 눈물이 약하듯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중심으로 흘리는 눈물을, 기도하면서 흘리는 눈물, 그 통곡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다시 이사야에게 이렇게 통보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오늘도 여러분을 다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사람 앞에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일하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대적도 그 어떤 원수마귀 사탄도 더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앗수르의 군대가 막강하고 여러 가지 환경이 좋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엇 말씀이 있습니까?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여러분, 히스기야의 조상이 바로 다윗 아닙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았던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시고 또다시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도 다윗의 하나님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조상 다윗을 내가 기억한다. 참으로 귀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내 대에만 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의 은혜를 베풀어 수천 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언약입니다. 우리의 혈통을 따라 나올 내 후손들까지도 내가 오늘날 신앙생활 어떻게 한 여부에 따라 가지고 내 후손까지도 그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내 후손들이 너 조상 아무 아무개를 기억해 가지고 내가 이 위기의 때를 내가 면하게 해주겠다. 오늘 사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에게 다 아들이 있고 손자가 있고 앞으로 태어날 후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이요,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다윗왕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기도가 응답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솔직하게 내어놓고 그렇게 심히 통곡했던 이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힘드는 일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마음에 고통스러운 일이 있습니까? 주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통곡의 기도를 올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게 그렇게 임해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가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너 앗수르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 성을, 예루살렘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이 성을 보호하리라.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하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어떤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참 놀라운 일이 전개됩니다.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하나님께서 이제 네가 앞으로 십오 년간을 더 살겠다고 하는 그 네 생명의 수한을 갖다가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 살게 하겠다. 그래서 이 약속대로 이 히스기야는 정확하게 십오 년을 더 살고 오십사 세에 이렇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네 수한을 십오 년 연장하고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보호하겠다 말씀하시고 그 자식은 약속은 하지 않았는데 히스기야가 이 기도한 다음에 얼마 있다가 그의 대를 이을 후사 므낫세라는 왕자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까지 선물로 주시고 그 아들에게 정권을 이어가도록 만드시고, 그리고 그는 오십사 세에 하나님 품 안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겠다. 네 성을 내가 보호하겠다. 말씀은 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네 후손까지 내가 보장해 주겠다는 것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것이 확실한 증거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팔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요, 잘 들으세요. 얼마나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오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보시는가, 이 말씀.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응답하시겠다고 하나의 증표, 징조로 당시에도 해시계가 있었어요. 해 그림자가 앞으로 가면은 이 기울어지잖아요. 우리가 뭐 서면에 해 그림자가 기울고 옛날에 해시계, 그 물시계 많이 사용했어요. 그리고 고대 삼천여 년 전에, 어, 이천오백육 년 전 되겠네요. 그때 벌써 이런 해시계가 있었, 아하스의 해시계가 있어가지고 그림자가 앞으로 갔는데 너 그것을 내가 증거로 보이기 위해서 그 해시계를 다시 뒤로 후퇴하겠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늘의 태양은 중천에 그대로 떠 있고 지구가 매일 태양을 중심으로 자전함으로 말미암아 낮이 되고 밤이 되고 해가 이렇게 기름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이 말은 십 도를 뒤로 후진했다는 것은 지구가 자전하던 바퀴를 뒤로 역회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하나님의 당신의 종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응답의 증표로 하늘에 있는 태양을 갖다가 이렇게 물러가게 하는, 태양은 그대로 있지만 지구를 갖다가 역회전해 가지고 뒤로 이렇게 후퇴하게 하는 이 엄청난 사건이 여기 나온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가나안을 정복할 때도 기브온에 그 전쟁을 하는데 전쟁에 계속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중천의 해가 빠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늘에 그 중천에 이스라엘이 이길 때까지 그렇게 중천에 태양이 머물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도저히 인간의 머리로 이성으로 납득할 수 없는 것이고 이 세상의 과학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성경에 있는 말씀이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분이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하늘의 해와 달을 이렇게 멈추기도 할 수 있고 지구를 멈추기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당신의 위대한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앞에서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그 상황을 극복하고 이기는 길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다 크고 작은 문제가 있는 줄 압니다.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눈물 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눈물 흘릴 눈물이 있고, 저도 육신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식들을 위해서 흘릴 눈물이, 가만히 하나님 앞에 요즘 엎드려 기도하면은 정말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런데 이 시대는 너무나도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기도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기도를 하지 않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그런 가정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게 더 큰 위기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하나님 앞에 무슨 교회 와서 공적 기도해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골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엘사다이 하나님, 야훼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택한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구약의 여러 가지 이름으로 나타난 그 이름대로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참 눈물 날 일이 있거들랑 조용히 교회 와서 아무도 없을 때라도 홀로 나가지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시면은 이것이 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기도 많이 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도 요즘 가끔 들어보면은 참 장래를 위해서 준비한 그 학생들의 그 입장에 돌아보면은 얼마나 얼마나 위급한 상황이고 정말 인생이 중대한 위기. 우리는 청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눈물의 기도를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이 성경 말씀대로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이러면 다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면은 모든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라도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편에 서 계신 하나님입니다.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여, 내 가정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한번 주여 크게 기도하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이것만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사 아버지 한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살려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조과 이 교회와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지 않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아버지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가 합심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을 다 이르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 앞에 맡겨리 주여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기도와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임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인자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